안녕하십니까. 에이아이 종합지 에이아이넷, 에이아이넷 뉴스를 발행하는 박영숙입니다. 자, 에이아이넷은 하루에 서른 개 정도의 기사가 올라가고요. 여기에 기자가 네 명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이아이넷에 올라간 서른 개의 여러 가지 신산업, 신솔루션, 뭐 에이아이 관련된 새로운 뉴스 중에 한 개를 하루에 하나씩 여러분들에게 에이아이넷 뉴스 채널로, 유튜브입니다. 에이아이넷 뉴스 채널로 여러분들이 에이아이넷 박영숙 티비로 알려드리고, 제가 한 개 더 채널을 가지고 있는데 하이퍼사이클입니다. K 하이퍼사이클 채널로도 볼 수 있어요. 오늘은 알츠하이머 병은 하루에 몇천 걸음만 걸어도 알츠하이머 진행이 늦어진다, 이런 거예요. 너무나 좋은 소식이죠. 이게, 어, 어디에 나온 뉴스냐 하면, 어, 이 그 네이처에 나온 거예요. 알츠하이머 병은 우리 지금 만보 하루에 만보 걷기 하는데 만보 필요 없고요. 몇천 걸음만 걸어도 쇠퇴기가 둔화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어, 알츠하이머 병은 하루 몇천 걸음만 걸어도 쇠퇴가 둔화된다. 신체 활동을 약간만 늘려도 인지기능 저하가 삼 년 이상 늦출 수 있다. 알츠하이머 걸려가지고 삼 년 이상 더 살 수 있다. 이런 이야기고요. 그래서 네이처지에 나온 겁니다. 자, 보시면 알츠하이머 환자들이 하루에 최소 삼천 보, 오천 보를 걷는 경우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느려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알츠하이머 병 예방에는 한 걸음 한 걸음이 중요하다. 뇌의 알츠하이머 병의 분자적 징후가 나타나기 시작하지만 아직 인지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노인의 경우는 하루에 삼천 보만 걸어도 정신적인 쇠퇴를 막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 수준의 활동은 인지기능 저하를 평균 삼 년 늦춘다, 이렇게 발표가 났고요. 하루 오천, 칠천 보 정도 걷는 유사한 사람들의 경우에 인지기능 저하가 평균 칠 년이 늦춰진다, 이렇게 되고요. 이 연구는 또한 운동이 뇌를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를 알려주고 있어요. 매우 고무적인 사실은 약간의 운동만으로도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라고 매사추세츠 보스턴에 있는 하버드 의대에서 연구한 결과인데, 누가 연구했냐면 와이밍 웬디 야우 교수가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이것을 십일월 삼일자 네이처지에 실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하루에 일만 보를 걸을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이제 알려줍니다. 일만 보를 걷거나 오천 보를 걷거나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걸으라 이거죠. 일만 보라는 목표는 흔히 강조되지만 일부 노인들에게는 상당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너무 어렵게 이야기하면 오히려 안 걸으니까 일만 보 이렇게 강조할 필요가 없다 이런 이야기예요. 하버드 의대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연구팀은 알츠하이머 병 초기 단계에, 그죠? 하버드 노화 뇌 연구소에서 이백구십육 명을 대상으로 알츠하이머 초기 단계 사람들을 대상으로 했어요. 정기적인 검사를 했더니 어, 연구 시작 당시 인지장애 징후는 없었는데 최대 십사 년 동안 오십 세에서 구십 세까지 참가자들이 인지기능 검사하고 뇌 스캔도 하고 뭐 이렇게 주기적으로 평가를 했더니 어, 칠 년 더 오래 산다. 조금만 운동하면 칠 년 더 알츠하이머 병을, 어, 늦출 수 있다. 이런 겁니다. 알츠하이머 병 위험이 높은 사람들의 뇌는 일반적으로 아밀로이드 베타와 타우라는 두 가지 단백질의 비정상적인 축적, 이 아밀로이드하고, 그죠? 아밀로이드 베타하고 타우라는 이 두 가지 단백질이 축적이 되어가지고 그게 꽉 맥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알츠하이머 병이 일어나는데 두 단백질 관계는 아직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지만은 아밀로이드 베타 수치가 먼저 증가하기 시작하고 그 후에 타우 수치도 증가합니다. 그래서 인지, 인기, 인지지능, 어, 인지 기능이 저하가 되는데, 인지 기능이 저하되면 누구십니까? 아들 보고 누구십니까? <laughs> 이렇게 인지 기능이 좀 나빠지는 거예요. 하루에 삼천 보, 많지도 않아요. 삼천 보 걷는 것의 효과는 뇌 아밀로이드 베타 수치가 높은 참가자들에게만 뚜렷이 나타났습니다. 이들의 정신적인 쇠퇴는 운동을 하지 않는 참가자들에 비해서, 그죠? 운동을 열심히 하면은 삼 년 내지 칠 년 더 늦춰졌습니다. 예, 치매가 늦춰졌어요. 그래서 연구진은 하루에 칠천오백 보 걸으면 정말 좋고 아니면은 삼천 보라도 걸어라. 만 보는 너무 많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누가 이야기했어요? 예, 네이처지의 하버드 의대에서 연구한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예, 정리를 합니다. 정리. 알츠하이머 병은 하루에 삼천 걸음만 걸어도 적게는 삼 년, 많게는 칠 년 동안 쇠퇴가 둔화된다. 그러니까 알츠하이머 병이, 그죠? 빨리 찾아오지 않는 거예요. 알츠하이머 병을 점점 늦게 늦추는 거죠. 신체 활동 약간만 늘려도 인지기능 저하가 일어난다. 인지기능 저하가 삼 년 이상 늦춰진다. 이런 이야기예요. 자, 삼 년 내지 칠 년 더 오래 알츠하이머 병 또는 치매를 앓지 않으려면 아, 하루에 삼천 보만 걸으면 된다. 이런 겁니다. 이 만보, 어, 이거는 필요가 없어요. 노인들에게는 만보 아니고 삼천 보, 오천 보, 많으면 칠천 보 정도 걸으면 된다. 여기까지, 자, 에이아이넷 박영숙 티비 그리고 K 하이퍼사이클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